크라임 서브코너 수상한 메일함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메일지기 김피디입니다. 낮술을 좋아하는 남자, 지금부터 먹기 시작하면은 두 시쯤 술 깨고 이 차를 가는 남자, 우정국장님, 배상훈 프로파일러님 모십니다.
예전에는 마장동 축산시장 앞에 개울에 그런 게 있었어요.
음. 음. 개울이요?
개울 옆에 이게 평상처럼 올려갖고, 어, 마장동 앞에 있잖아.
서울에 개울이 있었어요?
개울.
안나님, 같이 가요.
막 이렇게 빨래, 빨래 방망이로 빨래하고.
진짜요?
그럼요.
와, 되게
거기가 어디냐면은
어.
신기하다.
청계천 마지막 끝에 한양대 가기
네.
음,
전에 거기가
네.
음.
있었는데 아침에 고기 신선한 게 나오면은 그래서 아침 낮술 이런 게 좋았어요.
음.
너무 좋다. 아빠 개, 물소리 들리면서
그러면 네.
어.
그런 거를, 그런 걸 살려야 돼.
그렇죠. 어.
그런 문화. 고독한 애주가 망심 여하나님 모십니다.
예, 어, 낮술을 저는 시작을 하면 그 항상 어, 우리 오늘 낮술 먹으니까 빨리 되게 들어갈 것 같아 라고 하는데 들어가는 시간은 항상 똑같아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몇 시에 먹어도.
어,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그렇더라.
음.
어.
야, 더 먹자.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하루, 하루가 더 길어져요.
이랬다. 네.
네, 허안나요?
오늘 수상한 메일함 첫 번째 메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나씨.
네.
아, 잠깐, 어, 다시 사이코 연기가 저한테 돌아왔어요.
아, 그래요?
네.
어. 한 번 사이코패스는 영원한 사이코패스.
한싸 영싸.
삼십 대 중반 여성입니다. 스물한 살 때 당한 괴로운 사고가 가끔씩 생각나 사연 보냅니다. 당시 저는 교환학생으로 프랑스를 가게 됐어요. 처음 보는 타학과 스물여섯 살 남학생과 비행을 동행했고요. 그 학생은 제 옆좌석에 앉았습니다. 그는 탑승과 동시에 잠을 자면서 물과 음식을 전혀 섭취하지 않았습니다. 창가 쪽에 앉았던 저는 비행 여섯 시간이 지나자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 조심스레 복도 쪽에 자리한 외국 여성분께 먼저 양해를 구했어요. 그 다음 제 옆자리에 앉은 그 학생을 조심스럽게 깨우며 아, 저 미안한데 잠깐 자리 좀.
음.
그러자 그 남자는 저를 노려보며 정확히 또박또박 이렇게 말했습니다.
<laughs>
얘기해.
돼지, 돼지 같은 년이 존나 처먹더니 기어코 화장실을 가네?
미친 뭐야? 저는 너무 당황스러워서 아무 반응을 못했어요. 그리고는 제가 화장실을 가지 못하게 엎드려서 자리를 비켜주지 않았습니다.
아,
승무원이 화내고 설득해도 안 되자 저는 결국 의자를 밟고 그의 등 위를 넘어갔습니다. 당시 그 남자는 저보다 훨씬 왜소해서 무슨 일이 일어난들 운동도 잘하고 덩치도 지보다 더 큰 나를 어떻게 하겠어? 라는 생각으로 그를 무섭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도착하고 이틀 후 저희를 도와준 한인 학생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자 그 남자 기숙사로 저녁 식사 초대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 남자는 저와 같이 장을 보자고 했어요. 그 남자는 마트에서 칼을 보면서
아, 난 아무리 유학생활을 짧게 해도 칼은 꼭 세트로 구입을 해야 돼.
라면서 제 앞에서 칼을 하나하나 만지는 행동을 한 시간쯤 보여줬어요. 그리고는
아, 여자들은 울면은 마스카라가 번져 얼굴 위로 줄줄 흐르듯이 생리혈도 다리를 타고 줄줄 흘러.
미친 이고 라는 의도를 알 수 없는 이상한 말을 자주 뱉었어요. 잔뜩 장을 보고 왔는데 요리를 못한다며 저 혼자 다 준비하게 하더군요. 요리도 못하면서 칼은 왜 정성스럽게 고른 건지 짜증이 났지만 하루만 참자 싶었습니다. 손님들이 와서 파티를 즐겼고 저는 자리가 불편해서 먼저 집에 가겠다고 하고 일어났어요. 그 순간 누군가
넌 고마움을 몰라!
라는 외침이 들렸고 전 정신을 잃었어요. 정신 차려보니 머리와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턱뼈는 빠져 있었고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어요. 순간 내가 성폭행을 당했나? 하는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친언니의 성폭행 장면을 목격했던 기억이 스치더라고요. 기절한 저를 방으로 데려온 한인 학생들에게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그 새끼가 전기밥솥으로 제 뒤통수를 가격하고 저의 몸에 올라타 주먹으로 제 얼굴을 내려쳐서 제가 정신을 잃었다고 합니다.
아휴.
저는 그분들에게 신고와 병원 동행을 부탁했지만 그 누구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구타로 몸이 상했고 도움이나 위로 한마디 못 받은 마음은 망가져버렸어요. 미숙한 불어 실력으로 도움을 청하다 보니 저의 사고 소식을 부모님께 알리는데 일주일이 걸렸습니다. 급하게 어머님이 프랑스에 오셨고 그 새끼에게 직접 찾아가 왜 그랬냐고 묻자 그 자식은 빌면서
아, 아유, 잘못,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어요. <laughs> 왜 그러면 안 되나요?
미친 듯한 언행을 했어요. 근데 진짜 미친 것보다는 일부러 연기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후로도 그 새끼는 거의 매일 밤 파티를 벌였습니다. 프랑스 경찰서에 뒤늦게 신고했지만 같이 있던 다섯 명의 학생들이 모두 증언을 거부하여 흐지부지 사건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무기력해진 저는 잊자라는 다짐을 끝으로 이 고통을 덮어버렸어요.
아, 네. 이렇게 장문에 굉장히 소름 돋는 미친 놈을 만난 사연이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먼저 이 남자가 너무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비행기에서 굳이 자리를 안 비켜주면서 굉장한 폭언과 독설과 자리를 막는 행동을 했어요.
정신병이네, 정신병. 예.
정신적으로 병이 있다.
그러니까 비켜줘도 되는 거를 그것도 처음 본 여자를 이런 욕을 한 거잖아요.
음. 네.
타학과 학생.
예.
네.
그러니까 이건 정신적인 문제가 분명히 있는 사람 같은데 과잉 보호, 자기를 보호하고자 하는
네.
아,
그 의식이 이런 공격적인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는 거죠. 예.
네.
어.
그리고 이제 집에 간다고 했을 때도 이게, 이게 어떤 트리거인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네.
근데 이제 집에 갔다고 하는 건 뭐냐면은 사실은 자기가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서 파티를 했는데 빠져나가는 건 자기를 무시했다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네. 네. 아, 지가 준비한 것도 아니고 요리는 이부 사연자분이 다 했는데.
근데 이제 어쨌든 자기 기숙사에서
음.
네.
그러니까 자기가 다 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 주관이다.
예.
네.
근데 그것을 벗어난다는 것은 자기를 모욕했다고 생각해갖고
음.
네.
갑작스럽게 밥솥으로 때렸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
음.
잡히는 대로 때렸다는 거잖아요.
네.
음.
급격한 분노.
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분노 조절장애라고 하면 간헐성 폭력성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처음에 그 여자분이 이분이 안 비켜줘서 밟고 넘어갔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런 행위에 대해서도 또 좀 약간 앙심을 품고 있었나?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그냥 간 게 아니라 여승무원을 불러온 거잖아요.
음. 네.
네네네.
아니 스토, 스튜어드를 불러갖고
네.
네.
하니까 공개적으로 모욕을 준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언젠가는 복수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네.
아.
파티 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앙심을 품고 있으면 이 여자가 싫잖아요.
그렇죠.
우리 사연자분을 싫어하잖아, 이 남자가.
음.
근데 왜 같이 마트를 가자고 했을까요?
그러니까 겁을 주려고 했겠죠.
칼
아,
칼을 만지면서.
보여주고 막
아,
예.
그런 말 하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니까 사실 상종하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이분 과거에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스쳐 지나가듯이 나와요. 어렸을 때에 언니가 성폭행당한 걸 봤다.
음.
어.
또 하나는 프랑스에서 본인이 이 일을 겪었는데 주변 사람들이 외면을 했다.
음.
안 도와주고. 이 두 개가 사실은 굉장히 남아 계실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래갖고 완전히 이제 대인기피증 같은 것이 생긴 것 같아요.
네.
이분한테는 큰 상처가 됐던 것 같아요.
다섯 명이 있는데 어떻게 한 명이 안 도와줘?
그러니까.
음.
만약에 그렇게 되면 본인들도 뭐 불이익을 받을 거라고 생각, 왜냐하면 이 남자애가 보통 애가 아니잖아요.
응. 헉, 자기도 뭐 당할까봐, 해코지 당할까봐.
어, 그렇죠. 예, 그럴 수 있으니까.
음.
그런, 같이 있어야
기간 동안 같이 있어야 되니까.
아.
되니까.
네.
그런, 그렇다 하더라도 이거는 분명히 처벌을 했어야 되는 건데.
그 이분께 좀 그래도 우리가 좀 과거의 상처를 좀 털어내는 음. 방향에 있어서 좀 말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좋을까요?
아니, 살다 보면 미친 개한테 물릴 수 있는 거예요. 미친 개한테 물린 거죠.
음.
네.
근데 미친 개한테 물렸는데, 전 결정적으로 그 프랑스에서 있었던 다섯 명, 그분들이 책임이 있다고 생각해요. 당연히 이런 경우는 도와줬어야죠.
음, 근데 저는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사연자분한테 되게 장하다고,
음.
음.
되게 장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런 일들을 다 겪으시고 난 다음에도 물론 지금 힘드신 음. 부분도 있겠지만 어쨌든 저희한테 이렇게 멀쩡히 <laughs> 잘
음.
음.
살아서 저희한테 사연을 또 보내주시기까지 할 수 있는 그 지금 상태로 견뎌
네. 네, 네.
음.
오신 게 되게 대단하시고 되게 어, 좀 멋있다?
음.
이렇게 생각이 좀 들 정도거든요.
음.
그래서 되게 예, 장하다고 좀
네, 네. 음.
그렇죠. 예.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 또 하루 또 무사히 견뎌내신 사연자분께 박수를 보내면서 다음 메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야? <laughs> 하나씩. 네.
어, 변태 전담이네요. 네. 살면서 여러 변태남을 봐왔지만 <laughs> 이거 봐, 여러 명이 되잖아.
음.
어, 유독 기억에 남는 변태남이 있습니다. 때는 이천십삼 년 겁없던 나이였을 때입니다. 저희 집에서 역까지 걸어가는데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택시 타면 그만이지만 저는 차비를 아끼기 위해 새벽에 첫차 시간을 맞춰 한 시간 정도 걸어 다닐 때가 많았습니다. 그날도 풍경을 만끽하며 걸어가고 있는데 어느 차가 경적을 빵빵 울리더니 제 옆에 섰습니다. 음. 삼십 대 초반의 남성이 내리더라고요.
아, 어디 가요?
역에 가는데요.
아, 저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연락처 좀 줄 수 있어요?
실실 웃으며 제가 들고 있던 우산을 잡고 안 놔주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연락처를 줬더니
아직 뭐 첫차 시간 남았는데 그 전까지 나랑 놀아줄래요? 제가 첫, 역까지 데려다 줄게요.
그 남자는 저를 거의 강제로 차에 태웠습니다. 저는 주위에 도와줄 사람도 차들도 보이지 않아서 역으로 바로 가겠지라는 생각에 일단 차에 탔습니다.
아.
이동하는 동안 그 남자는 제 신상을 터는 질문을 하면서 손으로 제 허벅지와 배를 콕콕 찔렀어요. 제가 움찔거리니까
<laughs> 그래요. 겁 되게 많네.
그렇게 그 남자가 향한 곳은 낚시터였습니다. 그 남자가 낚시터에서 잠시 담배를 피우러 내린 동안 신고를 하기 위해 친구들에게 도움을 청하려 했는데 제가 사는 지역의 낚시터가 백 개도 넘는다는 사실을 그날 알게 됐습니다. 담배를 다 태운 남자는 이제 가자고 하길래 별일 없이 끝나나 보다 했는데 갑자기 또 생전 처음 보는 주택가로 데려가더라고요.
내려요. <laughs>
저는 일단 차에서 내려서 차 번호로 신고를 하려고 했는데 몸이 굳어서 차 번호가 안 외워지더라고요. 그 남자는 제가 뭘 하려는 건지 다 안다는 듯이 웃으면서 하며 자기 집으로 끌고 가다시피 데려갔어요.
쉬러 가요.
집으로 들어온 제가 신발도 안 벗고 그냥 계속 얼어서 있자 남자는 저를 강제로 눕혔습니다. 벗어나려고 하자 계속 웃으면서 누우라고 하더라고요. 그 남자는 무력으로 눕히고 저는 계속 일어나려 하자 갑자기 정색하며 일어나더니 화난 표정으로
아, 야, 다시 데려다 줄 테니까 차에 타라.
차에 탔는데 다행히 역에 내려주더라고요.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교통카드를 찍고 전철을 타자마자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그랬더니 경찰은 <laughs> 자기 관할 지역에서 벗어나서 하는 신고는 자기네 소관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다음날 경찰서에 갔더니 제 얘기를 설렁설렁 듣더라고요. 저는 신고를 하더라도 제대로 신고가 안 되면 더 큰 보복을 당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신고를 포기했어요. 그 뒤로 그 남자한테 연락이 오거나 보복은 없었지만 가끔 오싹합니다. 그 남자는 도대체 뭘 하려고 했던 걸까요? 혹시나 이미 그런 쪽의 범죄를 저질렀던 인물이었을까요? 저는 신고를 안 하고 그냥 넘어간 게 잘한 걸까요?
더 큰 일 안 당한 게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너무 무서우셨겠어요,
음.
어...
당일날.
음.
네.
제목이 잘못됐죠?
네.
이건 변태남이 아니라 강간범이죠.
네.
그러니까 이분은 잘못 생각하시고 계신 거예요.
어...
네.
음...
먼저 일단은 새벽에 길 가는 사람을 차로 이렇게 해서 어떻게 안으로 태우게 한 다음에 낚시터로 갔어요.
음. 이 상황을 볼 때 위치를 대략 알 수 있죠.
네. 지역적으로.
서울에 기차로 들어올 수 있는 데가 그럼 화성, 안양, 그죠?
네.
음...
북쪽에 뭐 의정부 그런 데는 차가 많이 없고, 예, 그리고 저, 저기 보통 역으로 가서 하는 데인데, 왜 그런 말씀드리냐면 이런 데를 노리는 성범죄자들이 있어요.
간격이 이렇게 멀거나, 네. 네.
음...
네.
거기 대기하고 있다가 성범죄를 하고, 그래 그런 경우는 보통 신고를 잘 안 하거든요.
음...
성범죄 당한 피해 분자분들이.
음. 아휴.
음...
이 연도가 몇 년인지 아까 보셨어요? 이천십이 년도였었죠?
음, 네네.
네.
예, 십삼 년도에 친고죄가 폐지됐, 폐지됐습니다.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신고죄요?
친고죄, 친고죄.
친고죄.
그러니까 말하자면 신고를 해야지 범죄가 성립되는 되거든요.
과거에 이제 강간 범죄가 그랬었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성범죄를 했으면 했지, 왜 하니까 다시
음.
음.
데려다 줬냐 이
어, 저
네, 네, 네.
말이잖아요. 예.
근데 그것도, 그것도 궁금한 게
음.
네.
낚시터에 갔다가 집으로 갔잖아요.
음. 그렇죠.
음.
왜 낚시터를 왜 들린 거예요?
낚시터에서 범죄를 하려다가 했는데,
사람이 있었지
아,
예, 그렇죠.
않았을까요? 네.
자기 생각이랑
그러니까, 예, 그런
네.
달랐구나.
상태로 한 거죠. 그러니까 사연자분은, 어, 위험한 일을 안 당했기 때문에 이, 이 놈을 변태로 생각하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왜 그때 그랬지라고 생각하시지만 되게 운이 좋은 거예요.
어.
음.
이분은 이제 생존자신 거죠. 사실은
어.
네.
열의 여덟은 이런 경우는 저는 왜 그 새벽에 혼자 걸어서 가시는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어.
이거 되게 위험한 건데.
예.
그러니까 자기 얘기는 자기는 그때 겁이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예. 그 겁이 없다가 그 죽을 수도 있어요. 이게 이분한테 미안한 말이지만은
네.
음.
구 년 전 일이잖아요.
네.
큰일 납니다, 이거.
음.
이러다가 사실은 이제 강간 범죄 이후에 증거 인멸을 위해서 살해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이천십이 년에 제가 친고죄 말씀드리면 경찰들은 이게 친고죄이기 때문에 신고를 안 받아주는 거예요.
네.
이거 피해를 안 당했기 때문에.
음.
근데 막 이렇게 몸싸움도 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 그, 거기, 음.
근데, 근데, 근데 강간을 안 당한 거잖아.
이게 기준이 성기삽입이에요.
네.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추행 정도였을 텐데 추행은 입증하기도 어렵고 그러니까 경찰 애들은 귀찮으니까 안 했는, 안 했다면 이천십삼 년, 이렇게 대충 이때는 대부분 그랬어요.
네. 네.
이게 성범죄가 그러니까 연쇄강간범들이 판을 쳤죠.
음.
그때쯤에는. 지금도 그렇지만은.
음. 음.
네.
이분이 또 궁금한 게 그거잖아요. 범죄를 저질렀을까? 다른 사람한테?
어, 그럼요. 그렇겠죠. 그렇죠.
충분히 있어요.
충분히 있죠.
아.
이거 해본 놈 같은데요?
네, 그럼요. 당연히 이건 경험치가 있는 거죠.
네.
아.
어쨌든 다행입니다. 이분이 네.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예, 큰일 당하지 않으셔갖고.
음.
아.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신 두 분. 네.
피곤하네요.
아,
<laughs> 너무, 너무 강력한 걸 많이 들었더니.
맞아요.
네.
피곤해요.
네.
정신적으로.
아.
네.
아무튼 그 뭐 이렇게 또 얘기, 저희는 이제 얘기만 들었는데도 이렇게 피곤한데 교수님처럼 어, 그, 그쪽에서 일을 하시는 분야에 하시는 분들은 또 얼마나 정말 멘탈이 힘드실까도 그렇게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음. 네. 음.
그런 걸 또 얘기하시면서
음.
네.
그걸 풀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저희들은 뭐 그걸로 만족이죠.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다들 수고하셨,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안녕!